안녕하세요 여러분. 돈이 있어도 못 사는 용인 땅, 저희가 아주 어렵게 가져왔습니다. 저희가 가져온 용인시 기흥구는 용인 플랫폼시티와 GTX-A까지 겹호재 위치인데요. 저희 물건지에서 용인 플랫폼시티와는 4km대이며 중요한 교통편으로는 지석역과 1km대, 기흥역과 2km대, 수원 신갈 IC와 3km대, 그리고 신갈 JC와도 4km대로 편리한 교통망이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용인시 기흥구는 도시계획도로를 34곳을 뚫는다고 하는데요. 저희가 가져온 기흥구 상하동이 이곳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적 재조사까지 완료한 용인시 상하 1지구. 계속 말씀드리지만 용인은 돈이 있어도 못 사는 지역입니다. 저희 물건지 인근 시세는 평당 200만 원 이상인 곳이 대부분인데요. 하지만 저희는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게 평당 100만 원대로 가져왔습니다. 평수가 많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상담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신다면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